네가 그 땅으로 가면 내가 너에게 주겠다는 7가지의 언약을 주셔요. 자, 첫 번째 언약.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큰 민족을 이루게 한다. 여러분, 언뜻 생각하면 사람이 세월만 지나가면 한 민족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살고 있을 이때에 나라와 민족이 없었던 시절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미 이집트라는 큰 민족 나라, 바빌로니아라는 큰 민족 나라 다 있었습니다. 그런데 네가 또 나라와 민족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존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하여튼 우리 명문화된 족보뿐만 아니라 그 족보 넘어서에도 계속 우리 선조들이 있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1000년 전이든 2000년 전이든 거슬러 올라가면 하여튼 우리 선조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지금 내가 내 주위에 있는 우리 피부치가 한 민족을 이루나요? 아니, 바꾸어 말해서 지금 우리가 21세기를 살고 있는데 한 수백 년 후에 우리 자식들이 별도로 한 민족과 나라를 이룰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아신다고 해야 겨우 몇 촌 정도 아세요? 4촌, 6촌, 8촌 정도까지 아십니까? 10촌, 12촌 아십니까? 다 모르잖아요. 어떻게 민족이 되겠어요? 내 자식들이 수백 년 후에도 서로들이 같은 동질성을 가지고 유대감을 가지고 수백만 명이 떼를 지어서 또 하나의 민족을 이룬다. 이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네 후손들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두 번째 언약은요, 네게 복을 주겠다. 지금 우리 한글 성경을 보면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이게 한 문장으로 붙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 결과로 그가 이름이 창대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이지만 히브리 말은 다 떨어져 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룬다. 너에게 복을 준다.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한다. 이렇게 다 떨어져 있어요. 그 두 번째 약속은 너에게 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창세기 5장 1절에서 2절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에 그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제일 먼저 복을 부어주심으로 사람이 사람다운 사람이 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복 중에서 가장 의미 있고 큰 복이 뭐라고 그랬어요? 사람답게 사는 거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면 문제가 없습니다. 사람이 되면 좋은 아버지는 저절로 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사람이 되면 좋은 어머니가 돼요. 사람이 되면 좋은 자식이 되고요. 어느 교수가 좋은 교수인가? 먼저 사람이 된 교수가 좋은 교수입니다. 어떤 의사가 좋은 의사인가? 사람이 된 의사가 좋은 의사단 말이죠. 사람이 되면 다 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약속을 하셨는데 복을 준다는 그 동사의 형태가 미완료형입니다. 히브리 말에서 미완료형은 한 번 주는 것으로 끝이는 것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계속된다는 말이에요. 계속 너에게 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 말을 바꾸어 말하면 계속 너로 하여금 사람다운 사람의 삶을 살도록 내가 너를 책임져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이 복된 사람이죠. 오늘날 우리가 수천 년이 지난 지금 21세기를 살면서도 우리는 어떤 사람을 닮아가기 원하느냐 할 때 적지 않은 사람들이 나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조상이 되고 싶어 라고 말을 한단 말이죠. 왜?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사람다운 삶을 살도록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복이 뭔가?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겠다. 너의 이름을 크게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크게 한다는 것은 널리 이름을 떨치게 해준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단순하게 이름을 크게 해준다는 의미만이 아닙니다.
이름을 크게 한다는 것 자체는 결코 좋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히틀러 이름이 얼마나 큽니까? 히틀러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대한민국 사람치고 이완용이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들의 이름이 얼마나 창대합니까? 그러나 그것은 수치의 상징입니다. 여기에서 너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겠다는 히브리 말 가달이라고 하는 것은 명예롭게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것은 내 이름이 명예로운 이름이 되는 거예요. 이순신 장군, 안중근 의사, 주기철 목사님, 그 이름 앞에 누가 이의를 제기합니까? 그 이름 앞에 누가 불경을 함부로 저지르려고 그러겠어요? 왜? 그건 명예로운 이름이거든요. 너의 이름을 그렇게 명예롭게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복이요. 너는 복이 될지라. 우리는 개정개혁판 성경을 갖고 있는데 개역판 성경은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정개혁판 번역이 맞습니다. 복의 근원이 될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너는 복 그 자체가 되리라는 것입니다. 복 그 자체. 그러니까 복받는 사람의 전형을 만들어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람들은 그저 복하면 아브라함을 생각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복 그 자체, 복의 전형적인 인물로 만들어주겠다. 다섯 번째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려주겠다. 너를 축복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복 내려주시겠다는 겁니다. 이것을 전문적인 용어로 신인동체론이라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특정한 사람과 당신 자체를 동일체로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 사람에게 잘하면 하나님께서 마치 당신에게 잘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내가 너와 동체를 내가 느끼고 너와 동체를 이루어 주겠다. 이건 정말 엄청난 이야기인 것이죠. 이것 역시 성숙자반에서 여러분들 배웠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축복과 복을 구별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죠. 너를 축복하는 자, 사람이 복을 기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축복이라는 용어를 쓰셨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에는 내가 복을 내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축복이라고 할 때 축자를 한자로 무슨 축자를 쓴다고 그랬죠? 빌축입니다. 빌축. 그러니까 하나님 이 사람에게 복을 내려주십시오 하고 기도하고 비는 게 축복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기도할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그러면 그 말 뜻은 뭐가 되죠? 하나님 당신이 나를 위해서 더 높은 존재에게 복을 빌어주세요, 그 말이잖아요. 그 틀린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에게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내려줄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가령 누구 어떤 청년이 군에 갈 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여러분, 우리 이 청년을 위해서 다 같이 축복 기도해 주십시다. 말이 되죠? 하나님의 복을 빌어주자, 그 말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 내가 복을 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세요, 이건 틀린 표현이라 그랬죠. 그럴 때 정확한 표현은 그냥 복을 주세요 하든지 아니면 강복해 주십시오, 복을 내려 주십시오. 그래서 만약에 복자라고 하는 용어를 굳이 쓰기가 싫을 때는 그냥 은혜 내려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내린다. 여섯 번째로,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도 역시 신인동체론이죠. 누가 너를 저주해? 그건 곧 나에 대한 저주야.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을 저주할 것이야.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나라 말로는 너를 저주하는 자, 또 내가 저주하리라, 이게 다 같은 저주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서 구별이 안 됩니다. 그런데 히브리 말은 이 두 말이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너를 저주하면 할 때 그 저주는 히브리 말로 칼랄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의미는 까닭 없이 경멸하거나 함부로 욕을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너를 까닭 없이 경멸해? 누구든지 너를 까닭 없이 욕을 해? 함부로 말해? 그러면 내가 그 사람을 저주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당신이 저주한다 하실 때에는 아라르라고 하는 단어를 쓰셨습니다. 그것은 사법적 근거에 의한 신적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너에게 까닭 없이 함부로 해꾸지한다 해도 나는 신적 사법적 판단에 의해서 그에게 심판을 내릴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브라함을 사랑하시고 당신의 확약을 주시는지 우리가 알 수 있죠.
마지막 일곱 번째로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이 세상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우리말 번역 성경을 보면 자칫 오해하면 아브라함이라는 한 개인으로 인해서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된다는 의미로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너로 말미암아, 말미암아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말미암아가 히브리 말로는 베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직역하면 너 안에서입니다. 너 안에서. 그걸 설명을 풀이하면 너 안에서 태어날 자로 인해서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너를 통해서 메시아가 나올 것이고 그 메시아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마태복음 1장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마태복음 1장 1절이 이렇게 시작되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님의 이름이 아브라함의 족보 안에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바로 아브라함에게 너를 통해 태어날 너의 후손으로 인해서 온 세계 족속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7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